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네.
네, 어떤 고민 해결 도와드릴까요?
네, 제가 안양에 한 20년 살면서 안양에만 아파트 두 개 하고 빌라를 하나 갖고 있어서 너무, 너무 안양에만 갖고 있어서
네. 네. 네.
좀 갈아타기 해야 되는지 좀 걱정이 많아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안양에 보유하고 계신 그럼 아파트는 어느 안양, 어느 아파트인가요?
예, 안양역 앞에 뜨란채, 주공 뜨란채 아파트하고요.
네.
저기, 관양동 1651 동편마을 아파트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관양동에 하나, 또 안양역 인근에 하나 보유 중이신데 진단 도와드리면서 좀 갈아타기를 해볼까 하는 생각에 대한 진단도 함께 해드릴게요.
예.
대표님, 좀 갈아타 볼까요? 가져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태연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예, 우리 시청자님께서 지금 살고 있는 곳은 어디예요?
예.
동편하고 안양역 쪽하고?
네, 뜨란채 안양역 앞에 있어요.
안양역에 계시고 지금 두 개 다 정리를 하실 생각을 갖고 계세요?
예.
아니면 한 개만 정리를 할까? 뭐 방향을 이렇게 생각해 보신 방향이 있으시다면.
저기, 제가 안양에만 갖고 있어서 좀 불안해서 서울 쪽으로 갈아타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대표님은 안양을 어떻게 보시는지 좀 궁금해서요.
예. 안양이 핵심은 평촌이지 않겠습니까?
예, 예.
안양의 핵심은 안양시청을 기반으로 한 범계역이나 평촌역, 그리고 위쪽으로 지금 흐름이 올라가고 있는 게 인덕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근데 이제 동편마을은 인덕원역이 존재를 하긴 하지만 택지 개발을 해서 약간 위로 혼자 좀 좀 정적으로 좀 떨어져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위치 자체가.
네네.
그래서 약간 확장성이 좀 떨어진다 저는 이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기본 수요자들이 들어와서 살기는 좋을지 모르겠으나 가격을 이렇게 막 팍팍 끌어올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저는 보여지고, 오히려 동편마을 거를 정리를 해서 평촌역이나 그 범계역 쪽 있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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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아래쪽으로 좀 이렇게 뭐 그 중앙공원, 한림대병원 쪽 있잖아요.
예.
뭐 그쪽으로 이렇게 갈아타기를 한다던가 안쪽으로 좀 들어와 주시면 어떤가 싶고요.
예. 예. 예.
방향이. 그리고 만약에 안양에 지금 아까 빌라 한 채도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예.
빌라 한 채는 뭐 재개발을 할 수 있는 뭐 빌라인가요? 아니면 그냥
예, 안양 저기 냉천지구라고 주거환경 개선 사업인데 요번에 예, 이번에 저기 사업 시행인가 났더라고요.
예, 주거환경 개선 사업? 그러면 사업 시행인가 났고 관리처분까지 기간 얼마나 보고 계시나요?
뭐 말은 <laughs> 오래 얘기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 그러면 이게 지금 사업시행가 나오고 관리처분 나고 이주 철거하고 동원수첨에서 분양까지 가는데 시간이 상당히 걸릴 거거든요.
네, 네. 예, 예.
그리고 주변 아파트 값이 그렇게 높게 나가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주소까지 와서 진단을 좀 해봐야 되겠지만 지금 그냥 얼핏 말씀하신 것만 가지고 판단했을 때는 그렇게 막 우수해 보이지는 않아요.
네. 네네. 네.
그런 부분이 있고 오히려 그 빌라보다는 지금 안양역에 있는 뜰한채하고 동편마을에 있는 거 요게 좀 더 낫다고 보여지고 거주를 안양에서 계속 하실 예정이신가요?
예. 예, 예. 예. 지금, 예, 지금 좀 당분간은 해야 될 것 같아서요.
그러면 안양역 지금 동편마을하고 안양역에 있는 뜰한채하고 두 개가 존재를 하잖아요.
네. 예, 예.
제가 화면 보면서 같이 잠깐 얘기 좀 나눠볼게요.
예, 예, 예.
네. 동편마을하고 이렇게 안양역이 있는데 안양역 일대가 지금 재건축이나 막 해서 신규 아파트도 들어오고 환경도 굉장히 좋아지고요.
예,
그리고 철도에 대한 역세권에 대한 기반 시설이 잘 돼 있어서 만약에 매도를 한다면 동편을 매도하고 빌라 매도하고 안양역 살려서 가는 게 좋겠다.
예.
그래서 예, 안양역에 있는 뜰한채 있죠?
아, 예. 예, 예.
뜰한채를 보유해서
아, 예.
가는 게 맞겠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동편하고 우리 이제 빌라 정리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럼 이제 이걸 두 개 합칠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네네네.
그러면 이제 자금이 생기겠죠, 자본. 그럼 이 자본을 합쳐가지고 하면 되는데 혹시 이거 정리하시게 되면 자본이 대략 본인이 얼마 정도 될 거라고 판단이 되세요?
예, 예. 예. 그거 하면은 거의 지금 제가 한 5억 갖고 있거든요.
5억 플러스 이거 정리하면
회사를. 예. 거의 뭐 7, 8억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두 개 정리한 것만 합쳐서 말고 합쳐서 그럼 뭐 한 2억 정도 보고 합의 금액이 7억이네요.
네네. 합쳐서요. 예. 예.
그죠?
예, 예.
7억에서 한 8억대.
예.
그죠? 대략 이 정도 되시면 이 두 개를 합쳐가지고요.
예. 예.
서울에 가면 서울 봤을 때 자 봐보세요.
예.
서울에 강남권까지는 좀 힘들 수는 있는데요.
예.
목동이라던가 여의도, 강동 이런 쪽에는 재건축이 존재를 할 것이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마포 일대, 서대문 일대, 용산 일대 이런 데들은 재개발이 존재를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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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성수동 이런 데 들어보셨어요? 성동구?
예, 예, 예.
마포, 용산, 성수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예, 예.
마용성 이런 쪽에는 재개발이 존재를 하거든요.
예, 예, 예.
자, 결론 내겠습니다.
네네.
시간상. 자, 안양 거 지키시고요.
네. 예.
안양역 거 빌라 매도하고 동편 매도해서 목동, 여의도, 강동 쪽으로 재건축 한번 살펴보시고요.
예.
1번. 자, 마포, 용산, 그리고 성수동, 성동구, 그리고 서대문구 이런 쪽에 있는 재개발 한번 살펴보시고 위쪽으로 갈아타게 하시는 쪽으로 방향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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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대표님, 저기, 저는
시청자님 죄송한데 이게 방송이 생방송이어갖고 시간이 한계가 좀 있어요. 여기까지만 한번 답변 드려볼게요.